이제 수입 지출 내역은 가계부 앱을 이용해서 나름 파악됐어. 그럼 자금 목적별로 통장 쪼개기를 해볼까? 재테크의 시작은 통장 쪼개기 아니겠어? A은행은 입출금이 괜찮은 것 같고 B은행은 적금 이율이 괜찮네. C증권사에서는 비상금은 언제 쓸지 모르니 씨엠에이로 만들어야지. 카드는 D은행 디자인이랑 혜택이 마음에 드는군. 이게 아닌데 처음에는 통장을 쪼개서 잘 관리해보려고 만들었는데 많아지니 관리하기 귀찮고 관리하던 가계부도 마지막 로그인이 이천십팔 년 십일월? 너무 많으니 보기 귀찮군. 한 번에 조회하면 참 편할 텐데.
스마트 금융 자산관리 도전기 나 혼자 한다. 안녕하세요. 금융지식 크리에이터 델림입니다. 신입이와 같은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 당연히 괜찮은 상품이 나오면 가입해야죠. 그런데 가입하고 잊어버린 상품 하나둘쯤 있지 않으신가요? 주거래은행은 보통 급여가 들어오는 은행이죠. 아무래도 매달 월급이 들어오다 보니 쓰게 되고 다른 은행으로 거래를 옮기는 게 쉽지 않죠. 주거래은행에서 거래를 해야 점수, 신용도도 올라간다고 하는데, 그런데 뭐가 좋은지도 잘 모르겠고 계속 거래를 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 옮겨야 하는지 고민이신 분들 계시죠? 그래서 오늘은 내가 거래하는 금융사가 아니어도 한 곳에 모아서 볼 수 있고 간편 송금부터 환전, 상품 가입, 투자까지 다양한 거래가 가능한 어플들을 살펴볼까 해요. 오늘 함께 살펴볼 앱은 토스와 뱅크샐러드 앱인데요. 각각의 특징과 장점 등 여러 가지를 비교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같이 살펴볼까요? Let's go let's go! 우선 처음 살펴볼 앱은 토스인데요. 토스 앱은 사용하시는 분도 아니면 한 번은 들어본 적이 있는 앱이죠. 이 두 앱 중에서는 토스가 이천십사 년도에 나왔고 뱅크샐러드는 이천십칠 년도에 나왔어요. 시장은 토스가 먼저더라고요. 저 역시도 토스를 사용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주거래은행 앱을 더 많이 사용하긴 해요. 그냥 익숙해서 쓰는 느낌? 토스도 가끔 쓰기는 하는데 그 이유는 편리함 때문입니다. 첫 화면에서는 송금 메뉴를 시작으로 계좌, 카드, 투자대출, 신용등급, 보험 등 한 번에 조회가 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은행, 카드의 경우에는 공인인증서가 등록되어 있으면 한 번에 연결이 가능한데 증권사 수익률이나 카카오뱅크 잔액은 연동되지 않아 조금 아쉬웠어요. 그래도 토스는 다른 자산관리, 가계부 앱에 비해서 금융사 조회가 많이 되는 편이에요.
최근에는 홈 화면에서 모든 항목을 한눈에 조회가 되도록 바뀌었더라고요. 저는 좀 더 편리하게 바뀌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계좌 잔고나 카드 청구 금액 등을 표시해줘서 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누르면 세부적인 내용도 볼 수 있습니다. 토스는 타임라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금융거래를 시간순으로 정리해서 보여주거든요. 매일 가계부를 쓰시는 분들은 편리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가계부 기능은 따로 없습니다. 전체 메뉴에서는 카드 추천이나 대출 상품 추천 등 다양한 맞춤 추천을 받을 수도 있어요. 나에게 딱 맞는다는 상품은 본인이 잘 알 수 있으니 잘 확인해 보시고 필요한 상품으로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토스 광고 중에 유명한 광고가 있죠? 바로 무료 신용등급 조회 서비스인데요. 내 신용등급이 궁금한데 어디서 봐야 하는지 뭐 유료거나 굉장히 복잡하죠. 신용등급, 신용점수, 변동 내역까지 조회가 가능하니까요. 본인의 신용등급이 궁금하셨거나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토스를 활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초기 토스는 간편송금이나 무료 신용조회 서비스를 마케팅하긴 했지만 다양한 금융상품을 만날 수 있고 간편하게 가입이 된다는 점 알고 계신가요? 입출금 통장, 모임 통장, 적금, 주택청약, 종합저축, 심지어 마이너스 통장까지 되더라고요. 이뿐만 아니라 부동산, 펀드, 소액투자, 해외 주식투자, 피투피 분산투자도 가능합니다. 오늘 정말 많네요. 환전, 송금, 더치페이, 자동이체 등록도 되고 부동산 메뉴는 아파트 시세조회, 내 부동산 시세조회, 아파트 관리비 납부조회 등 다양한 서비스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더라고요. 간편하게 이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입출금이나 씨엠에이, 적금부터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현재 입출금 계좌는 수협의 이딴 주머니 통장으로 개설하면 최대 연 일 점 이 퍼센트의 금리를 주더라고요. 적금은 케이비 하나은행과 연계해서 최대 금리 연 삼 점 삼 퍼센트의 상품이 가입 가능합니다. 씨엠에이의 경우 신한금융투자 상품으로 비대면 개설이 가능합니다. 내보험 조회를 통해 가입되어 있는 상품, 뭐 계약 상황, 보장 내역 등을 조회할 수 있고 또 자체 보험 플래너를 통해 분석, 상담도 가능하더라고요. 병원비 돌려받기 메뉴가 있어서 이게 뭐지? 하면서 눌러봤거든요. 이건 보험금 청구를 할 수 있더라고요. 솔직히 보험은 여러 곳에 가입되어 있으면 청구하기가 번거로운데 한 번에 처리가 가능해서 정말 편리한 서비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에 살펴볼 앱은 뱅크샐러드입니다. 샐러드처럼 은행을 막 씹어 금융 업무를 샐러드처럼 가볍게 즐기자 뭐 그런 취지의 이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맞나요? <laughs> 근데 홈페이지를 보니 누적 다운로드 오백만, 연동 관리 금액 백오십조, 보안사고 영 건, 앱스토어 무료 앱 전체 일 위, 금융부문 일 위, 구글 플레이 선정 올해의 가장 혁신적인 앱. 하, 오늘 정말 저 숨 쉴 틈이 없어요. 이처럼 다양한 이력과 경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뱅크샐러드는 다른 앱에 비해 인증이 간편하다고 느껴졌는데 찾아보니 스크래핑 기술을 활용한다는데 그게 뭔지, 이렇게 쉽게 금융정보가 모아지는 게 조금은 걱정스러운 분들을 위해 알려주세요. 김광석 금융전문가님.
스크래핑이라는 뜻 자체가 긁어 모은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우리 개인 입장에서만 생각해 보면 여러 개의 보험에 가입되어 있고 여러 개의 통장을 이미 발행을 해왔고 여러 개의 증권 계정을 갖고 있습니다. 그 밖에 여러 금융 서비스의 계정과 어떤 어, 가입되어 있는 그런 잔고 기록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 금융에 관한 여러 어, 은행권, 여러 보험권, 증권사 이들의 여러 정보를 하나로 한데 모아서 스크래핑을 해서 하나의 어, 플랫폼에서 이 모든 나의 금융 정보를 확인할 수 있겠다라는 측면, 이런 측면에서 스크래핑 기술이 활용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금융 정보가 한데 모아지기 때문에 소비자 입장에서는 내가 누리고 있는 금융 서비스들이 뭐가 있는지, 어떤 금융 서비스를 해지할 필요가 있는지, 어떤 금융 서비스를 더 확대해 나갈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한눈에 볼 수 있다는 측면에서 상당한 장점들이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이런 정보가 해킹이 된다면 나의 모든 금융 정보가 다 노출될 수밖에 없는 구조하에 있는 거죠. 사실상 해킹 전까지에는 금융사 입장에서는 이런 모아진 금융정보를 이용해서 빅데이터를 구축하고 구축된 빅데이터를 이용해서 소비자에게 좀 더 세분화된, 맞춤화된 금융 서비스를 전달할 수 있다는 또 다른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런 모아진 금융정보가 한꺼번에 노출되거나 해킹된다면 나의 모든 금융정보가 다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위험성이 있는 거죠. 다만 이런 스크래핑 기술과 함께 여러 가지 빅데이터 작업에 있어서의 유의할 사항들을 유의해 가면서 스크래핑 기술을 활용해 나가고 있다. 충분한 사이버 보안 시스템들을 겸비하고 있다. 그런 측면에서 여러 가지 이 해킹의 위험이 오히려 줄어들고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대표적으로 이런 여러 빅데이터를 모을 때 모으는 과정에서 비식별화 처리를 합니다. 이 빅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도록 공개하는 과정에서 나의 아이디나 비번 같은 그런 중요한 정보들을 제외한 채 이 빅데이터가 축적되고 축적된 빅데이터가 공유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우선 로그인을 하면 마이금융이 뜨는데요. 바로 신용점수도 확인이 가능하고 어? 뱅셀은 첫 화면에 띄워주네요. <laughs> 현재 계좌 잔고도 볼 수 있습니다. 보험 계약 정보, 연금 금액까지 확인 가능하고요. 자동차나 부동산처럼 실물 자산까지도 등록 관리가 되는데 이건 본인 명의만 됩니다.
아, 아쉽다. 보험은 상품명, 보험료, 총 얼마를 넣었는지, 지금 해약하면 얼마인지 다 조회가 되고 해약 환급금은 순자산에 포함돼서 실제 자산을 계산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인터넷 전문은행인 카카오뱅크는 아직 연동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 부분은 좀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업데이트할 정보가 많아서인지는 모르겠지만 로그인 할 때마다 금융정보를 업데이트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고요. 이 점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이용하면서 새롭다고 느껴진 항목은 건강검진 항목이었는데요. 건강검진 결과가 있으면 결과 확인도 가능합니다. 가계부 탭은 현재 수입과 지출을 날짜별로 정리해서 보여주고 금액과 건수도 합산해줍니다. 달력으로도 볼 수 있고 통계 자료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카드별 사용 금액도 확인이 가능하더라고요. 한 달 사용 금액 자료를 바탕으로 예산 설정도 할 수 있고 또 항목별 예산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자산관리와 함께 가계부를 통해 월 자산을 관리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금융비서 메뉴는 개인 자산관리 맞춤형 보고서와 같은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분야별 금융비서 캐릭터, 어, 되게 귀엽죠? 친숙하고 재미있게 자산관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항목별 지출이 줄었으면 칭찬을 해주고요. 늘었다면 뭐 욕을 하진 않지만 무시무시한 경고를 합니다. 주간 리포트를 통해 주간 지출, 일지출, 카드별 지출 등 나만의 금융 보고서를 보여주니 현재 자산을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재테크 탭에서는 카드, 대출, 보험, 연금 등 다양한 금융상품을 추천하는데요. 자산관리 앱이 잘 관리해준다 해도 나의 모든 자산과 금융정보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니까 일부는 반영이 안 되는 것도 생각하셔서 추천 상품도 꼼꼼히 살펴보고 선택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자산관리 앱 토스와 뱅크샐러드를 같이 살펴봤습니다. 네, 저의 총평은 토스는 금융상품 가입을, 뱅크샐러드는 자산의 흐름을 관리하는 게 강점인 앱이었던 것 같습니다. 두 앱 모두 자산의 과거, 현재를 통해 미래를 잘 관리하도록 짜여진 앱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직접 사용해 보시고 저와 같은 생각인지 아니면 다른 생각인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안녕!